네, 안녕하세요, 성도님 여러분. 예, 귀한 안식일, 복된 안식일, 주님의 전을 찾으신 우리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 영상을 통하여 이 시간에 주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많은 우리 신태인교회 성도님들, 또 그 외에 또 이 채널을 또 보고 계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아, 참 이 자리가 떨리는 자리입니다. <laughs> 참 이 자리 설 때마다 정말 목사님 정말 훌륭하시고 대단하시다. 말씀 준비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지만 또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이렇게 주님 말씀을 대언한다는 것이 얼마나 떨리고 정말 또 한편으로 또 가슴 벅찬 일이기도 하고요. 아, 정말 이런 은사가, 이런 달란트가 나에게도 정말 <laughs> 충분히 차고 넘쳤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제목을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법 이렇게 한번 제가 정해보았습니다. 세상에 법이 있죠. 국회에서 만들죠. 예, 국회에서 만들고 또 행정부가 집행을 하고 또 법무부가 또 이것을 운영을 하죠. 그죠? 참 세상의 법은 요즘 뉴스를 통하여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때 아이, 좀 왜 저러지? 라는 어떤 그런 많은 의문을 품기도 합니다. 800원 횡령 때문에 직장을 가장이, 한 집안을 꾸리고 있는 가장이 직장에서 잘리기도 하고요. 법원에서 그 회사의 편을 들어줬습니다. 또 그러는 방면 또 막 수억, 수십억, 수백억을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혐의, 불기소 이렇게 되기도 하고, 참 그런 모습을 많이 보면서요. 아, 세상의 법이 참 어떻게 인간이 운영하는 법이라, 인간이 만들고 인간이 주관하는 법이라 그런지 참 많이 의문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요, 요한복음 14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여러분들 대한민국 사랑하시죠? 예, 사랑하십니까? 예, 그러면 대한민국 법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법을, 율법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셨고 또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과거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율법을 지극히 높이기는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 율법의 목적을 오해하였습니다. 바울 사도가 썼던 것처럼 하나님의 의는 모르고 자신의 의를 세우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고 로마서 10장 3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의는 모르고요, 자기의 의를 세우고 힘써 뭐라고요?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율법을 높이기는 하였는데 하나님의 의도 모르고 복종하지 않았다. 참 뭔가 이렇게 말씀에 모순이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여기 로마서 요한복음 14장 15절의 말씀처럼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계명을 지키라는 말씀보다 먼저 나를 사랑하면 이라는 말씀이 먼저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그 계명은 하나님의 뜻이면서 또 의이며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심정을 가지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그 율법을 지킨다면 그게 지키는 걸까요? 아니겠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바리새인들의 율법주의적 행습을 비판하셨죠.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율법을 성취하기 위하여 오셨다고 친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율법의 성취, 그리고 그 십계명을 높이고 그 영원함을 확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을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 이 말씀에는 완전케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예수님을 먼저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의 율법의 준수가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율법을 바꾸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경우 율법이란 말은 십계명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율법의 참 의미는 파괴하고 자신들의 전통으로 율법을 해석하는 유대교 장로들을 염두에 둠으로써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님을 강조하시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본으로 보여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오셨고요. 그리고 오심으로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율법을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4절의 말씀입니다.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창시자께서 그분의 생애와 가르침을 통해 십계명의 의미를 설명하시고 증거하여 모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강하게 온몸으로 말씀하신 것이죠. 여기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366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 있던 히브리인들의 인도자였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신 분이셨다. 그 말씀이죠. 시내산의 두려운 영광 가운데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아버지의 율법의 10가지 교훈을 모든 백성이 듣는 가운데 선포하셨습니다. 돌비에 새겨진 율법을 주신 그분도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율법에 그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을 진리인 십계명을 확립하신 후에 이어지는 산상설교에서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성경절을 인용하시며 백성들의 오해를 풀어주고자 하셨습니다. 눈으로 보여지는 외형적인 율법을 바라보는 이의 바보스러움은 자기 만족의 신앙일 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으려면 계명을 지키라. 이 말씀에 내가 이 모든 것을 지켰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의미를 잃은 형식이나 규칙을 다른 사람에게 강조하고 그것으로 정죄를 시도하는 태도도 마찬가지겠습니다. 자신을 비추는 거울로서의 율법이 아닌 자신을 세우기 위한 도구로서 사용되는 것이 사용되어지는 율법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산상설교가 있는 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완전케 하려 함이다.
우리의 신앙이 겉으로 보이는 것에 치우치지 않고 우리 속사람이 거룩함에 이르는 참 진리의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거룩함에 이르는 것에 과연 속사람이란 어떤 의미일까? 예수님의 율법에 대한 해석으로 말씀하시며 일곱째 계명의 설명을 예시로 하시며 생각과 욕망으로도 죄라고 설명을 하시는데요. 우리는 먼저 속사람에 대하여 깊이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죄 가운데서 사는 죄인으로서 예수님의 은혜로 사는 삶을 사는 나와 우리 자신에게 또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가 죄인임을 뒤로하고 사는 인생이라면 또 예수님의 은혜에 무감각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계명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무디어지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굴에 들어갔는데 나오고 난 후 상대방을 바라보았습니다. 한 사람은 금정이 많이 묻었고요. 한 사람은 금정이 적게 묻었습니다. 금정이 많이 묻은 사람은 적게 묻은 사람을 비웃습니다. 꼭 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는 그런 우리나라 속담도 있듯이요. 근데 적게 묻은 사람은 같이 들어갔다 나왔고 저 사람은 저렇게 묻었으니 나도 묻었을 거야. 상대방의 모습을 보고 자신을 비추어 자신을 깨끗게 하기 위하여 씻으러 가는 것입니다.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율법의 거울에 비치는 모습은 상대나 남의 모습이 아니겠지요. 바로 자기 자신을 비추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형제이며 하나님께서 귀중히 보시는 보물인 부러지기 싫은 영혼들이 많습니다. 연약한 믿음을 소유한 성도들이 우리 옆에 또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우리의 섬세하고 부드러운 동행이 필요한 그러한 영혼들이지요. 예수님의 따스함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땅을 소유하여 말씀이 혹은 율법이 그 마음에 심어졌을 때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울 수 있는 이가 얼마나 될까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정말 절실한 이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계명을 지키며 옹호하는 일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되어야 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어 드러나게 하라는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귀한 설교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인 계명에 대하여 마태복음 15장에는 바리새인들의 형태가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사람의 계명과 전통으로 바꾸고 그것을 핑계로 하나님의 온전한 법을 어기는 잘못을 저지릅니다. 참 진리인 계명의 참뜻을 망각하고 또 교만한 방법으로 변질시킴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5장 8절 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읽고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계명을 이야기하시기 전에 말씀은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하고 계시죠. 이 말씀은 어떠한 의미를 품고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믿음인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 또 따르는 것, 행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공경의 마음을 이야기하시며 경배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야기를 나누며 사랑과 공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의 원칙과 공의의 원칙. 우리는 어떠한 결정과 선택을 하여야 할까요? 하나님의 법인 이 두 원칙을 우리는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바리새인들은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쪽, 자신의 책임과 의무를 피하고 또 자신의 힘은 유지되고 자신을 내세우는 쪽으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이들에게 공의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버리는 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누가복음 11장 42절의 말씀입니다. 나 자신의 주장과 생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쉽게 생각하는 거짓 예배자가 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율법을 통하여 나 자신의 내면을 유심히 살피고 또 살피고 또 살펴서 혹여 가식이 없는지 위선이 없는지 정말 진정으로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 것인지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7절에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뿐이시니라. 네가 생명으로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네가 생명으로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그 전에 뭐라고 하십니까? 그 전 말씀은 선한 이는 오직 한 분뿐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생명으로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는 말씀 앞에 오직 한 분. 당연히 구원은 그 율법을 주신 구주께서 온다는 말씀일 것입니다. 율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세우신 우리에게 주신 그분에게서 온다는 것이죠. 시대의 소망 523쪽의 말씀입니다. 순종만이 간합된다. 자신을 포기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가르침의 요지이다. 자주 이것은 권위적인 것처럼 보이는 말로 제시되고 명령되었다. 왜냐하면 만일 마음에 품을 경우 사람을 송두리째 타락시키게 될 그런 것들을 잘라버리는 길 외에는 사람을 구원할 다른 방도가 없기 때문이다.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나요? 사람을 송두리째 타락시키게 될 그런 것들로부터 잘라버리게 버리는 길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 눈을 뽑을 정도의 결심과 제 손을 자를 정도의 고통을 감수하여 죄로 향하는 마음을 바로 잡는 것이 필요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품성으로 예정될 수 있는 순종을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마음일지라도 그것을 마음에 품을 경우 사람을 송두리째 타락시키게 될 그런 것들 잘라버리라 명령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22장 35절부터는 한 율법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나요? 예수님의 곤경에 빠치기 위하여 이런 질문을 던진 것일까요?
그 질문은 모든 계명의 중요도에 따라 순번을 매기고 만약 서로 상충되는 것처럼 보이면 더 중요하게 간주되는 계명을 우선시하고 덜 중요한 계명을 쉽게 어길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간악한 심사가 아닐 수 없죠. 바리새인들은 십계명의 처음 네 조항을 높이며 다른 6조항을 덜 중요하게 여겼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답변은 무엇보다도 마음속에 사랑이 있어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사랑에 의해 완성되는 것이며 사랑 없는 순종은 불가능하며 쓸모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말씀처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라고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고 싶어서 하면 행복하니까 상황이나 환경을 뛰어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그런 것 말입니다. 사랑하는 만큼 용서하게 되고 사랑하는 만큼 같이 있고 싶어지고 그런 것이 아닐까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것, 하나님의 법에 자신의 삶을 조화시키는 것, 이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으로 그분의 율법도 사랑인 이 큰 두 가지 원칙은 따로 구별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율법의 창시자, 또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보여주신 그분의 삶을 통하여 우리는 좀 더 율법에 대하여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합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그 사랑에 기초한 하나님의 품성이며 우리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그 사랑에서 비롯된 그분의 품성을 닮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계명의 준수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속에 담겨져 우리에게 향기로 전해지는 하나님의 품성을 지지하고 수호하며 따르는 은혜의 백성, 우리의 신태인교회 교우님들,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쁨의 백성, 즐거움의 백성 되시기를 바라며 말씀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율법으로 말미암아 감사드립니다. 먼저 율법에 담겨진 아버지의 품성을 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의 참 의미인 사랑으로 이 세상의 어둠과 죄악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자녀로 부드럽고 따스한 길을 만들며 걷도록 이 세상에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며 나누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